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고객 찾기 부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 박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customer blade 점 php 파일을 열고요. 여기다 div 태그를 하나 만듭니다. row 클래, row 클래스를 넣고 칸에다가 점 col auto 이렇게 만들고요. create를 여기다 옮겨 넣고 밑에다 똑같게 하나 더 만들고요. 여기다 input 박스를 하나 둡니다. form control 클래스를 부여하고요. placeholder는 아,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창으로 왔죠. kim gmail 점 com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가입했던 계정 정보 하나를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이동을 했고, 여기에 지금 아, input 박스가 하나 나왔고 찾을 고객명 입력이라고 placeholder가 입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이번에는 음, frontend, 아, backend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ire 콜론 모델 연결하는데 실시간으로 연결할 겁니다. 라이브, 그 다음에 debounce. Debounce는 원래 bounce 이렇게 연동되는데 debounce 값이 백오십 millisecond인데 이걸 갖다가 오백 ms, 오백 초 어, term을 두고 어, bouncing 연동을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Search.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식이었죠. 어떤 액션이 일어났을 때 요게 에, backend에, 그러니까 customer 점 php가 되겠죠. Backend에 search라는 어, 함수를 호출하게끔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하겠다라는 거죠. 실시간으로 여기 어떤 값을 이제 입력을 할- 입력을 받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어, 동기화를 하겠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search를 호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그런데 너무 자주 호출하면 안 되니까 물론 여기 디폴트 값으로 어, 백오십 MIPS 영 점 일오 초의 term을 주고는 있지만 그걸 갖다가 조금 더 값을 조정을 해서 debounce는 bounce를 어, 좀 수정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 그걸 갖다가 영 점 오 초로 조금 더 길게 잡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생략을 하면은 이게 백오십인 셈이죠. 디폴트가. 요게 생략되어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지금 어, Vue 같은 데서 수정자, modifier라고 부르는데 Livewire에서도 요거를 modifier라고 부릅니다. 수정자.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한다. 이런 것들이 수정자죠, 수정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search를 backend를 작업을 해야 되겠죠. 여기 첫 번째 거 들어오셔서 지금 현재 전체 데이터를 갖다 mount 될 때 한번 가져오게끔 현재 돼 있는 구조인데 일단은 값을 받아서 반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밑, 예, customer 밑에다가 public search를 하나 두고요. 여기 이제 입력받은 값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아, mount는 이제 사용을 하진 않을 거예요. 이 mount는 사용하지 않고 mount 시점이 아니라 그거를 갖다가 렌더링 시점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시점으로 옮기는 이유는 렌더링이 되어 가지고 이 search 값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search 값이 없을 때는 전체 데이터를 다 가져오고 검색어를 입력을 하면은 부분 데이터만 가져가기 위해서 이 렌더링 시점이 되어야만이 이 search 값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mount 시점이 아니라 렌더링 시점으로 어, 처음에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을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판단문을 넣는 거죠. if this search에 값이 있으면 검색하고 없으면 전체 데이터를 다 가져온다. 그러면은 부분 데이터는 어떻게 가져오느냐? 자, user all이 아니라 여기서는 where에서 이제 검색을 들어갑니다. name에서 name으로 검색을 할 건데 like 검색을 하겠다. like 검색할 때는 퍼센트 퍼센트 해서 양쪽 다 퍼센트로 하고 여기에다가 this의 search 검색어를 양쪽으로 퍼센트에서 like 검색을 하겠다. 근데 요거를 갖다가 다시 풀었으면은 이런 식이 되겠죠. Where name like 퍼센트 뭐 달러 name 달러 search 이런 식의 형태가 된 거라고 보여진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가져와라. 마지막에 get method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반드시 눌러주신 다음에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찾을 검색어 김을 넣어볼게요. 김. 그러면 영 점 오 초 지나고 나면 다 이렇게 반응을 보이죠. 그 다음에 복동 하면은 이제 영 점 오 초 김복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debounce 값이 영 점 오라서 약간 굼뜬 느낌이 드는데 이게 너무 값을 줄이면은 쓸데없는 네트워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죠. 나는 김복동을 검색을 하고 찾으려고 하는데 타이핑이 늦다 보니까 김을 치고 있고 복하는 사이에 벌써 어, 네트워크 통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금 사용자가 좀 굼뜨면은 그 값을 길게 주는 게 좋고 빠릿빠릿한 걸 좋아하는 유저들만 있다면은 그 debounce 값을 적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적절하게 운용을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를 갖다가 느낌표로 붙여서 하겠다 하면은 얘하고 얘하고 바꿔야 되겠죠. 값이 없을 때는, 값이 있는 것을 반대가 true일 때는 전체를 가져오게끔. 네, 제가 봤을 때는 알아보기 쉽게 할 때는 이런 형태가 낫겠죠. 그래도 값이 있으면 search를 하고 없으면 전체를 다 가져와서 customers에 담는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